안녕하세요. 더원이비인후과 권철 원장입니다. 알레르기 비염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수술적인 치료와 알레르기 면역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알레르기 면역 치료는 최근에 설하 면역 치료라고 해서 혀 밑에 녹여 먹는 방법이 새로 나왔는데요. 기존의 주사로 만든 방법보다는 통증도 없으면서 부작용이 덜해서 어, 소아부터 어른까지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만 혀 밑에 녹여 먹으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도 하시는데 부담 없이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치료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수술적인 치료가 있는데요. 어, 알레르기 증상들 중에 어, 코 가려움증, 콧물 등은 면역치료로 주로 수술, 치료를 하지만 코 막힘 증상이 불편하신 분들은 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많이 하게 됩니다. 기존에 하던 코살을 잘라내는 수술 대신에 고주파를 사용해서 수술을 하고요. 수술을 하게 되면 코 안에 비강의 공간이 넓어져서 숨쉬는 길을 넓혀 드릴 수가 있습니다.